청취자분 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파고들 주제는요. 바로 미국 월배당 주식입니다. 오, 장기 투자에 든든한 동반자가 될 수 있다고들 하죠. 보내주신 자료가 있는데 이게 특정 기준을 바탕으로 엄선된 월배당 주식 세 가지, 이걸 분석한 글이더라고요. 사실 뭐 장기 투자 말은 쉽지만 꾸준히 하기가 어렵잖아요.
네, 맞아요. 그게 참 힘들죠.
근데 이 자료에서는 매달 월급처럼 따박따박 들어오는 배당금이 있으면 오, 그게 투자를 계속하게 하는 동기부여가 될 수 있다. 이렇게 강조를 하네요.
네, 심리적으로 큰 힘이 되죠.
그래서 이 글에서 추천하는 그 시가총액이나 뭐 성장성, 배당 지속성 이런 걸 다 갖춘 미국 월배당 주식 세 가지. 지금부터 그 매력이 뭔지, 투자 포인트는 뭔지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주식, 어, 어그리 리얼티, 에이디씨군요. 보니까 월마트나 씨브이에스 같은 대형 체인에 상업용 부동산 빌려주는 리츠 회사네요. 오, 안정성이 좋아 보이는데요.
네, 맞습니다. 자료에서도 그 안정성을 아주 흥미롭게 봤어요. 아시다시피 요즘 금리가 높잖아요.
네, 그렇죠.
이게 보통 리츠 기업들한테는 자금 조달 비용 때문에 부담이 되거든요.
음,
근데 에이디씨는 대표적인 리츠인 리얼티 인컴 주가가 좀 많이 빠진 거랑 비교해보면 어, 주가가 고점 대비 크게 안 밀리고 비교적 잘 버티고 있다.
네.
이 점을 자료에서 주목하더라고요.
오, 그렇군요.
네, 그리고 연평균 매출 성장률이 한 십이 퍼센트, 이피에스 성장률도 팔 퍼센트 수준으로 꾸준히 성장도 하고 있고요.
그럼 배당은 어떤가요? 이것도 안정적인 편인가요? 자료 보니까 시가 배당률 사 퍼센트에 십 년 연속 배당금을 올렸다.
네네.
연평균 배당 성장률도 오 퍼센트면 어우, 리츠 중에서는 꽤 괜찮은 거 아닌가요?
네, 맞아요. 리츠의 특성상 뭐 폭발적인 배당 성장은 어렵지만 꾸준함이 중요하잖아요.
그렇죠.
연 오 퍼센트 수준이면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바탕으로 주주환원에도 꽤 신경 쓰고 있다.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자료는 안정적인 현금 흐름, 또 성장, 이걸 원하는 투자자한테 에이디씨가 매력적일 수 있다. 이렇게 분석하고 있습니다.
알겠습니다. 안정적인 에이디씨 잘 봤고요. 그럼 이제 좀 다른 성격의 회사로 넘어가 보죠. 자료에서 다음으로 다루는 메인 스트리트 캐피탈, 엠에이아이엔, 중소기업 투자하는 비디씨인데 와, 이건 오히려 고금리 환경에서 유리하다는 게 되게 흥미롭네요. 이게 어떻게 가능하죠?
아, 그게 바로 비디씨 사업 모델의 특징 중 하나인데요. 엠에이아이엔 같은 경우는 변동금리 대출 비중이 높아요.
아, 변동금리?
네, 그래서 기준금리가 올라가면 대출 이자 수익도 같이 늘어나는 그런 구조인 거죠. 물론 뭐 대출 부실 위험 이런 것도 생각해야 하지만
네, 그렇죠. 위험도 있겠죠.
자료에 따르면 엠에이아이엔은 동종업계랑 비교했을 때 연체율이 상당히 낮아서 안정적인 성장을 잘 이어가고 있다. 이렇게 평가합니다. 성장 속도도 빨라요. 연평균 매출 성장률 십오 퍼센트, 이피에스 성장률 십 퍼센트, 꽤 높죠?
이야, 성장성도 좋은데 제가 진짜 놀란 건 배당 방식이에요. 아니, 십오 년 넘게 배당금을 늘려온 것도 대단한데 월배당은 기본이고 분기마다 특별 배당까지 준다고요? 그럼 일 년에 총 열여섯 번 배당을 받는다는 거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<laughs> 와, 이건 정말 매달, 매분기 기다리는 재미가 있겠는데요?
그렇죠. 이 자료도 바로 그 점을 강조해요. 이렇게 배당을 자주 주는 게 투자자한테 심리적인 만족감을 크게 주고 그래서 장기 투자를 더 즐겁게 할 수 있게 만든다. 이게 엠에이아이엔의 아주 큰 장점이라고 꼽고 있습니다.
아, 매달 분기마다 보너스 받는 느낌이겠네요, 진짜.
네, 투자가 지루할 틈이 좀 줄어들 수 있다는 거죠.
자, 그럼 마지막 주식입니다. 스태그 인더스트리얼, 에스티에이지. 이건 산업용 창고, 특히 물류 부동산이 임대하는 리츠 회사인데 음, 이건 또 앞선 두 회사랑은 투자 포인트가 좀 달라 보이네요.
네, 맞아요. 에스티에이지는 최근에 그 이커머스 시장, 빠른 배송 경쟁이랑 관련이 깊습니다.
아, 물류 쪽이군요.
네, 뭐 아마존이나 월마트 같은 회사들이 당일 배송, 익일 배송 이런 거 하려면 도심 근처에 물류 창고가 좀 많이 필요하잖아요.
네, 그렇죠.
에스티에이지가 바로 이런 산업 트렌드 덕을 볼 수 있다, 이런 분석입니다. 뭐 매출이나 이피에스도 보면 연평균 각각 팔 퍼센트, 오 퍼센트씩 꾸준히 성장해왔고요.
그런데요. 자료를 다시 보니까 주가는 고점 대비 한 이십 퍼센트 이상 빠져 있고 배당 성장률도 연평균이 육 퍼센트면 좀 낮은 편 아닌가요? 이건 어떻게 봐야 할까요? 안정성이나 배당 매력은 앞선 두 회사보다는 좀 떨어지는 것 같은데.
어, 네, 정확히 보셨습니다. 이 글에서는 에스티에이지의 투자 포인트를 지금 당장의 배당 수준이나 성장률, 이것보다는요, 앞으로 혹시 금리가 인하되거나 혹은 물류창고 수요가 예상대로 계속 늘어났을 때, 그때 나타날 수 있는 주가 상승 가능성, 여기에 조금 더 무게를 두고 분석하고 있어요.
아, 그러니까 에이디씨나 메인과는 기대하는 수익의 종류가 좀 다른 거군요.
네, 그런 셈이죠. 배당 수익도 있지만 미래 성장 잠재력에 좀 더 주목하는 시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알겠습니다. 자, 그럼 정리를 좀 해볼까요? 오늘 본 세 가지 미국 월배당 주식. 음, 고금리에도 흔들리지 않는 안정성의 에이디씨.
네.
그리고 고금리가 오히려 기회고 또 잦은 배당으로 투자 재미를 주는 엠에이아이엔.
그렇죠.
마지막으로 미래 물류 트렌드와 금리 변화에 따른 성장을 기대해 볼 만한 에스티에이지. 이렇게 각기 다른 매력을 가진 주식들을 살펴봤는데요. 결국 핵심은 이 자료가 처음부터 강조했듯이 매달 꾸준히 현금이 들어온다는 이 경험 자체가 장기 투자라는 그 긴 여정을 뭐랄까 심리적으로 좀 더 수월하게 만들어줄 수 있다. 이거겠죠.
네, 맞습니다. 꾸준한 실적과 배당, 이건 뭐 장기 투자의 고전적인 기준이잖아요.
네네.
여기에 월배당이라는 그 빈도가 더해지면서 투자 경험 자체를 좀 더 긍정적으로 만들 수 있다. 이런 분석인 거죠. 어떻게 보면 인내심에 대한 매달의 작은 보상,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.
아, 그렇죠. 그 지루할 수 있는 기다림을 매달 즐거움으로 바꿔줄 수 있다는 아이디어니까요. 자, 그럼 여기서 청취자분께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던져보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. 단순히 배당 수익률이 높냐 낮냐 이것뿐만 아니라요. 배당금이 얼마나 자주 지급되는지, 그러니까 월별이냐 분기별이냐 하는 이 빈도가 청취자님의 실제 투자 결정이나 어떤 만족도에 정말 영향을 미치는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네, 오늘 저희와 함께 깊이 있는 분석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.